장소연, 5억이 장난이야? 네가 너를 팔아도 못 내. 뒤에 아무도 안 올리면 네가 그 돈 다 내야 해.
규칙은 내가 더 잘 알아. 장지윤, 네가 못 사는 것도 나는 산다.
돈도 없으면서 분홍 다이아 가격만 올려? 우리 장가 체면을 깎아. 정말 낙찰되면 우리 경매회가 강제 책임 묻겠다.
하이라이트 곧 시작합니다.
최고 부자 준비품은 내가 잡아. 다음 물품도 네가 사가지? 네가 살 수 있을까?
지윤아, 너 원래 그렇게 말이 많았어? 어딘가 계속 불안해 보이네? 너 서울 최고 부자의 딸이잖아.
다음은 로마 왕실 왕관. 시작가 3억.
3억 천.
3억 5천.
4억.
장소연, 마지막 물품은 참여 안 하지?
또 신재하 믿고 가격 올릴 거지?
그 사람 없으면 넌 5억은 못 내. 그래서 아까 그렇게 거만했구나.
왕관, 마음에 드니?
마음에 들어.
10억 더.
13억은 아무나 못 낸다.
신재하가 장소연을 꼬시려고 통 크게 쓰는구나.
13억 한 번, 두 번, 세 번.
내가 마음에 든다니 내가 사서 선물할게.
장난치지 마. 곧 지씨가 오면 큰일 나.
신재하 씨 저 여자 남자 꼬시는 게 취미예요. 돈 낭비 마세요.
장지훈, 재벌 딸이면 다야? 또 모욕하면 가만두지 않아.
신가 따위가 어디 아가씨 앞에서 까불어? 전화 한 통이면 끝이야.
조용히 해. 나랑 신재하 사이에 끼어들지 마.
장지윤, 위선 떨지 마. 넌 자선의 주최자야. 주최자가 왜 한 점도 안 내?
진짜 재벌딸 맞아?
급할 것 없어. 하이라이트는 각 집안 경매품. 내 물건은 여기 있어. 우리 건 이미 준비 끝이야.
장지윤 씨 물건 먼저 공개하겠습니다.
소연 씨 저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.
물건은 기대해봐도 되겠지?
네가 들고 다니는 물건과는 비교도 안 될 거야. 먼저 보여주세요. 저게 내 경매품이야.
설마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백화유리 수련?
닐슨 작품은 기본이 10억 이상이야.
팬이 20억 제시해도 거절했던 그 팔찌. 혹시 장지훈이 닐슨 본인?
모조품이지만 가까이선 몰라. 장소연, 이번엔 내가 이겼어.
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